오늘은 여수 낭만포차를 갑니다. 1박 하고요. 내일은 여수 초도를 들어갑니다. 대상은 볼락이고요. 오늘 여자친구하고 여수에 2박 3일 여행을 왔어요. 자기야,
어?
내가 2박 3일 데이트 코스 기가 막히게 짜놨다. 이 오빠만 믿으면 돼.
염병. 지렁이 똥꾸녕에 털나는 소리하고 자빠졌네.
일단 숙소에 먼저 도착했습니다. 빠바바바빠.
노래 그만해 이 새끼야.
자기야, 무리했다.
2 hours later.
주님 만나러 가세요.
낭만포차에 저녁 먹으러 왔고요. 포장마차가 많이 있는데 메뉴를 보고 맛있는 거 골라서 한잔 할게요. 이 메뉴들을 보니까 전부 해산물이에요, 포차들이. 근데 여기에 요거 보입니까? 요거 등갈비? 여기입니다. <laughs> 아, 자기야, 좋은 안주 찾았다. 반갑습니다. 오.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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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똑바로 돌리라고.
존나 카리스마 있어.
카카오택시가 짱이다. <laughs> 아, 숙소 들어왔고요. 자기야. 아, 또 뭐 복분자를 사주고 그래, 부담스럽게. 아, 자, 최선을 다해볼게.
제일 중요한 거.
2,000 years later.
잘 잤습니다.
마 다 했어.
해장국 먹으러 갈게요. <laughs> 해장 되겠는데요. 섬에 들어가서 먹을 거 장 보겠습니다. 확실히 좋은 데가 없다 자기야, 그지? 이게 좀 그나마 비슷하다. 처음처럼 꽝 안 치길. 이번 여수여행의 하이라이트입니다. 들어가 볼게요. 이제 배가 하루에 한 대밖에 없어요. 아침에 거문도에서 나오고요. 오후에 거문도로 한 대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거 50% 할인하는 것 같아요. 오, 재수. 4시 4분. 아, 초도 도착했습니다.
어, 아니.
민박집이 저쪽 크레인 쪽에 있어요. 민박집부터 가볼게요. 에덴 민박. 역시나 제일 작은 방 예약했고요. 빠바바바바. 정수기 있습니다. 전자레인지. 그 다음에 우리는 제일 작은 방. 아, 정말 방만 있네요. 그리고 예, 정수기하고 전자레인지 있는데 옆방에 이게 방이 아니고 다른 방으로 연결되고 주방입니다. 좋네요.
저기가 민박집이고요. 요쪽 가까운 요 갯바위가 있어요. 낚시는 거기서 할 거고요. 저기 큰 방파제 옛날부터 진짜 보고 싶었습니다. 포인트만 보고 올게요. 방파제가 좋게 500m는 되겠어요. 테트라보다는 이 옆 갯바위를 한번 보고 싶었습니다. 도로 위에서도 내려올 수 있을 것 같고요. 저는 여기로 진입했습니다. 갯바위 좋고요. 저쪽 갯바위들도 다 갈 수 있네요. 다음에 낚시할게요. 여기는 다음에. 여기가 배 내린 곳이고요. 저쪽에 큰 방파제가 있고, 그 다음에 터미널, 예, 저기서 내일 아침에 표를 다시 끊어야 되고요. 저쪽에 민박집이 있고, 저쪽 끝으로 갯바위. 지금 눈이 좋으시면 낚시하는 사람이 있어요. 우리도 저쪽 근처에서 오늘 낚시하겠습니다. 여기 초입 갯바위, 그리고 여기 석축 끝, 예, 요 정도 생각을 하고, 정 안되면 저희 가로등이 들어왔기 때문에 저 방파제까지 그 정도 생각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아, 그래 자기야, 가이드에 그렇게 시간이 없다. 빨리빨리.
이 새끼 이거 아예 살 생각이 없는 새끼구만.
석축 바로 밑에 갯바위로 왔고요. 여기 물칸이 있고 여자친구 여기서 낚시합니다. 요쪽 뒤로 갯바위 돌아가기 쉬워요. 안전을 위해서 여기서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5시에요. 예. 안주 잡아봅시다. 첫 캐스팅!
없어 이 씨.
저기 조사님이 낚시하고 있고, 이 밑에 지금 물이 있어요. 아, 이까지는 꽤 걸어와야 되는데, 그냥 저 앞에 저 정도까지만 들어와서 할게요. 예. 집어등 했고요. 지금 5시 반인데 한 마리도 못 잡았거든요. 초도인데 설마 <laughs> 아니겠지?
5시 50분. 자, 안전이고 머시기고 간에 이까지 들어왔습니다. 아까 여기서 일하러 오신 분들이 볼락을 잡는 걸 봤어요. 이쪽에 보니까 몰도 좀 있고, 예, 이쪽에서 빨리 안주거리 잡겠습니다.
없어.
자, 갯바위 없습니다. 네, 없기 때문에 <laughs> 방파제 있을 거예요.
닥쳐 이 병신 새끼야.
가볼게요. 자, 방파제로 왔고요. 아, 자기 꼭 잡아야 돼. 못 잡으면 바다에 들어간다 생각해. 제가요. 예. 자기 나이스. 무거 볼락 씨알 좋다. 우후. 자기야, 딱 봐도 알배기 같아.
안 되잖아.
살려줘야지. 자, 알배기라 살려주겠습니다.
너 이 새끼 병이 길구나.
바람이 좀 세네요. 방파제 오자마자 여자친구 한 마리 했는데 볼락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저기 초입부터 배 사이사이 좀 해보고요. 다시 이 끝쪽으로 와서 같이 할게요. 원래 이런 배 사이사이 있거든요. 옛날에 많이 잡아봤어요.
없어.
여자친구는 민박집에 넣었고요. 지금 저쪽에서 꽝을 쳤기 때문에 제가 간단하게 챙겨가지고 아까 낮에 봤던 큰 방파제 초입으로 갈게요. 한 30분에서 1시간 정도만 하겠습니다.
정말 이렇게까지 해야 돼?
안주 잡아야죠. <laughs> 일단 방파제 가기 전에 이 선착장 가로등이 좋습니다. 잠깐만 던져보고 갈게요. 여기 왼쪽 밑에, 저희 오른쪽 밑에 한번 던져볼게요. 자, 여기서 해보고 마무리 하겠습니다. 저 방파제 초입이에요. 잘 안 보이나? 네, 그렇게 위험한 곳은 아닙니다.
저기 가로등이랑 가로등은 다 해봤습니다. 여기는 여자친구가 볼락 잡은 곳이고요. 아쉬워서 못 들어가겠네요. 몇 번만 던져보고 갈게요. 아휴, 볼락아.
나도 순정이 있다. 네가 이런 식으로 내 순정을 짓밟으면은 마 그때는 깡패가 되는 거야.
민박집 들어왔습니다. 요 그 가운데 회 보이세요? 네. 착한 사람 그 눈에만 보입니다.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laughs> 고기 다 익어가네요. 이제 그 삐져 있는 여자친구 부르러 가겠습니다.
주님 만나러 가세요.
저희 한 잔만 줘.
됐나?
탄산수는 섞지 마라. 그냥 소주 다 부라.
어?
소주 다 부라 그냥. 난 저 섞어 먹을 자격도 없다.
아까 이 손
아우, 아우, 너무 독하다. 자, 해보자. 이거 될 수 있다.
뭘?
응?
아사비.
조자. 간장 안 부놨네.
없어도 된다 그냥.
간장이 필요하겠나? 자기야. 자기는 볼락이라도 잡았지. 진짜 나는 입질 한번 못 봤다. 입질 한번. 초도까지 와가.
그래서
전갱이도 없더라.
알았다.
나 뒤지세요.
6 hours later.
잘 잤습니다. 아쉬움이 너무 커서 저기 방파제 한번 가볼게요. 와, 바람이 엄청납니다. <laughs> 첫 캐스팅! 민박집에서 나왔고요. 아이고, 바람. 저기 불 켜진 건물, 저기서 아침을 시켰습니다.
그럼 2시 안 됐어.
예. 8시 40분 배 타고 철수하겠습니다. 4월이 좋대요, 4월. 이번 여행의 마지막 일정입니다. 오, 자기야 비슷하다. 비슷하다, 비슷하다. 이번 여행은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와, 진짜 볼락 어렵네요. <laughs> 지금 마음 같아서는 저 방파제에 가도 지금 볼락이 막 있을 것 같아요.
어이가 없네, 개.
조만간 복수합니다. 오늘도 잘 쉬다 갑니다.